합격! 나락입니다. 아, 아니, 김여우입니다. 지옥주 삼 주차 이런 상황에도 리뷰를 한다고? 예. 이야, 독하다 독해. 하지만 이건 저희 약속이니까요. 들어갑시다. 라운드 백오 화 해와 바람입니다. 음, 약간 전래동화였나? 나그네 일화가 생각나는 그런 제목이네요. 그 해로 옷 벗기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시작부터 우리 엔젤 기운의 등발과 적두 두 컷으로 시작됩니다. 아웅다웅하는 주지태를 보며 답답한 우리 엔키쿤, 잘하는 걸 하라고 죽여버리기 전에 약간 이 말에서 뭔가 주지태가 주짓수와 같은, 어 이거 라임이 좀 웃기네요. 주지태가 주짓수와 같은 그라운드 기술을 못 쓰는 것에 대해서 답답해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자기가 봤을 때는 그냥 족밥대전이라 아 이걸 왜 못해? 하고 훈수충 마냥 빙의해서 훈수 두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아무튼 뭐가 됐든 간에 주지태를 응원하는 듯한 말을 하는 게 좀 아리송하네요. 진짜 지태한테 걸었을까요? 당연히 그걸 옆에서 듣고 있던 적두는 의문을 표하려고 하지만 콧구멍을 찔러서 적두를 shut the mouth 시키고 갑자기 제철을 주시하기 시작합니다. 세로 컷 그림으로 오랜만에 진지한 얼굴들을 볼 수 있었네요. 음, 그림 정말 잘 그리셨네요. 오호라. 그리고 다시 한번 양기훈의 예리한 감이 표현이 됩니다. 작중 항상 예리하고 예민해서 누구보다도 빠르게 사태 파악, 상황 파악, 기분 파악까지 모든 파악이란 파악은 다 해버리는 이 마른 목골 눈동자, 그 눈매로 다시 한번 분위기를 읽고 직접 제철로 다가가 강도에게 불을 빌려달라며 대화를 시도합니다. 근데 굳이 강도에게? 내리고 있는 손을 확인하려고 했었던 건지 의수가 맞는지 아니면 무기를 장착했는지, 여기서 제철에서도 분위기 파악 기가 막히게 하는 캐릭터가 하나 있죠. 바로 그냥 상황 컷해버리면서 라이터를 건넵니다. 근데 여기서 two shot이 좀 재밌는 게 동근혁과 엔젤 기훈 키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영웅보다도 더 큰 엔젤 기훈인데도. 아니 제철공단 이 동네 과거에 못 먹고 자랐다고 하지 않았나요? 피지컬이 왜 저렇지 다? 너무 좋은데? 자, 다시 돌아가서 불받은 양기훈이가 뭔가를 직감한 듯 이자경에게 너 술 그만 먹어, 적당히 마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건넵니다. 지나가면서 뭐 공방에 오가는 가운데 주지태가 주먹을 지르려다가 페이크로 탁 뚝 소리와 함께 멈추면서 페이크를 치고 태클을 시도하네요. 오, 가장 기본적인 기술이자 그래도 근본 있는 엠엠에이 기술이었습니다. 아 이게 대체 왜 안 먹히지? 이해가 안 가네요. 낙무아의 최강자한테도 먹혔던 기술인데 음. 아무튼 어깨 방어하는지 모르겠지만 다 막아요. 아무튼 그 주지태의 저 뚝! 이거 멈추는 거 과거에서도 나온 적이 있죠. 장천수가 심하민에게 랭킹전에 썼었습니다. 자세까지 판박이에 글자도 뚝! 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바로 막히고 심하민에게 개같이 두들겨 맞았죠. 지태도 비슷한 결과가. 아니 그거 쳐맞는 것까지 관람했으면서 왜 그걸 또 썼지?
근데 또 마리아도 쓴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영웅에게. 마리아의 결과는 어땠죠? 영웅이 면상을 개 박살을 내놨죠. 킥을 찰 것처럼 하다가 뚝 멈추더니 바로 그냥 턱 쪼가리를. 음. 이제 뭐 클린치 싸움도 잘 통하지 않게 되자 이빨까지 쓰면서 말 그대로 발리투도 경기를 해버리는 우리 지태. 목에 기름칠도 하고 이빨도 쓰고, 하지만 무에타이 짱짱거렉에는 어떠한 것도 통하지 않고 과한 태클 시도에 제대로 엘보가 턱에 꼽히며 이번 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건 이 정도면 뇌가 흔들릴 정도겠네요. 이제는 모든 장면을 전부 다 일일이 이렇게 리뷰를 해도 짧네요. 전에는 그래도 기니까 중간에 내용을 과감하게 컷했어요. 찍어놨던 것도 없애고. 왜냐면은 너무 분량 길어지면 분량 조절 실패가 되거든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그러니까 완전 내용을 다 읽는 수준이 되니까. 하지만 지금은 내용을 하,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말해도 영상이 참 짧다. 분량 조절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하, 뭐 그래도 이번 편 존나 짧고 화가 나도 좀 맛은 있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양기운이 나와서 그런 건지 이 엔젤 기운의 예리함과 제철의 분위기로 보아서 뭔가 사건이 좀 터질 것 같죠. 뭐 주지태는 꼬라지만 봐도 이젠 역전 가능성도 없어 보입니다. 귀둥팸과 동맹을 한 이유가 슬슬 드러나나연? <laughs> 저희가 지치는 것보다 작가님께서 휴재를 한 번 더 하는 게 먼저일까봐 그게 제일 두렵습니다. 저희는. 저희? 포기할 생각 없거든요. 포기가 뭐야? 배추 살 때나 하는 거. 에? 좋아하는 만화가 점점 이렇게 민심도 그렇고 조용해지는 걸 보는 게 마음이 아픕니다. 피디님, 이제 저희도 체인소맨 하기로 하지 않았나요? 대세만으로 갑시다. 에? 아, 이건 편집해주세요. 죄송. 자, 오늘은 덕담 조질 겁니다. 오랜만이죠? 첫 장면에 나왔던 엔젤 기운. 엔젤 기운은 키부터 등발까지 사람들에게 많이 오르내리죠. 그런 멋진 등발을 가지고 싶다면 당연히 어깨 말고 등도 많이 하셔야겠죠. 등 운동 하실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피로로 arm pulldown을 해주십시오. Good arm pulldown. 선피로 운동으로는 아주 제맛이에요. 집중만 좀 하신다면은 광배 하부까지 제대로 먹을 겁니다. 아마 자세? 자세 같은 건 진짜 진지한 운동 유튜버들한테 배우시고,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꿀팁 드리겠습니다. arm pulldown 하실 때 바닥에 원판 두시고, 아무 원판이나 상관없어요. 뭐 이십 킬로그램 정도만 아니면 돼. 그거는 꼽아두면 비매너죠. 어떤 사람이 데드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 원판을 뒤꿈치에다 올리고 한번 해보세요. 그 상태로 arm pulldown을 진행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골반이 말린 상태가 되면서 신전 동작 때 광배 하부 끝까지 자극이 갈 겁니다. 격삼이 짧다고? 그럼 빨리 보고 운동하면 되겠네요. 딱이네. 오케이, 그럼 이만 바이!